입니다. 연주.
연주 쪽이에요?
네, 저쪽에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연주.
아, 저기가 연주예요.
네.
연주는 조금 덜 올라갔네. 다른 데 비하면.
지금 제강이 이렇게 건물로 보면 제강이 제일 많이 올라간 것처럼 보입니다.
예, 그러네요. 연주에 우리 이윤섭 PM이 이쪽은 어디죠?
이게 substation 1번 변전실 쪽 가는 이게 지금 230 kV incoming 쪽.
아,
이게 좀 공동과제에서 저쪽 2번 변전실하고 PCO로 전기 공급하는 예, utility line들이죠.
아,
utility line. 230을 받아서 138을 더 변전을 해서 저기 2번 변전실까지 138로 가는 거죠.
저 올 때 앞쪽에 보니까 변전소 있던데 그쪽에서 전기가 처음 들어오는 것 같죠?
거기는 아니요. 거기는 그쪽 변전실은 여기 현장에 이제 그 쓰는 temporary 전원,
예. 아, 공사용으로 임시로 temporary 쓰는 거예요.
Temporary 변전실. 실제로 이쪽에 이제 그 철탑 세워서 일로 이제 들어가는 네.
이제 온 거예요?
이거 우리 애들
아, 여기 지금 하시는 분들이에요?
네.
어.